올 추석 성묘객의 대이동이 있을 경우 코로나십구의 재확산과 집단 감염이 우려됩니다. 따라서 성묘와 추모 집회 방문 자제를 요청드립니다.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을 막기 위해서 먼저 공원 묘지 및 공항시설 방문 시 최소 열 분 이내의 인원으로 방문을 요청드리고요. 이동 시 발열 체크, 마스크 착용, 휴대용 손소독제 등 항상 지참하시길 권고드립니다. 위의 수칙을 잘 지키셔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추석 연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